여러분들이 좀 재료를 좀 유연하게 익혀야 될 수도 있을 겁니다. 자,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됐을까요? 음. 자, 우리 이제 넘어가도록 할 건데, 아, 잠깐만 뭐 옛날 얘기 좀 해볼까? 아, 이거 또 수업 빨리 끝내세요 또 이럴 것 같은데. 아, 좋아. 그럼 이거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릴 수 있죠? 어. 선생님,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는 건 저의 최대 장기입니다. 아, 헛소리하지 말고. 어, 선생님이 어, 선생님이 이제 외고를 나왔는데, 어, 외고를 나왔는데 어, 영어과 출신인데 어, 선생님 학교는 무조건 이 학년 때 일본어를 배우고요. 삼 학년 때 중국어를 배우게 시켰어. 근데 선생님이 솔직히 얘기해서 이러면 안 되는데 어, 제이외국어를 하기가 너무 싫어가지고 영어 하기도 바쁜데 이제 일본어만 했단 말이야. 일본어를 이제 이 학년 때 하는데 그때 이제 원어민 선생님이라 부르죠. 원어민 선생님. 근데 성함도 아직도 기억나는 것 같은데 어, 성함이 아 이게 야토 선생님이었나 사카구치 선생님이었나 어쨌든 일본인 선생님이야. 근데 이제 한국에서 굉장히 오랫동안 이제 체류하셨으니까 한국말을 굉장히 잘하시는데 선생님 왜 이게 기억이 나냐면 하필이면 그 일본어 회화 시간이었나 창문 시간이었나 그 시간에 그 대한민국하고 일본하고 뭐 월드컵 평가전인가 경기가 있었어요. 네 시인가 다섯 시인가. 근데 그 당시에는 뭐 여러분들 세대랑은 좀 다르기 때문에 요새 뭐 손흥민 이런 선수들이 짱인가요? 뭐 선생님 때는 뭐 박지성 뭐 이런 선수들 들어봤는지 모르겠지만 지금 거의 뭐 예능인으로 평가되는 뭐 안정환 선수 뭐 이런 분들이 계신단 말이야. 정말 레전드들인데 어, 박지성 선수가 그때 짱이었거든요. 그래서 이 애들이 수능 공부하는데 지쳐 있는데 일본어도 해야 되고 그것도 일본어로 막 수업을 진행을 하니까 힘들어서 하필 그날 축구 경기도 있으니까 아, 짓궂게 아주 유치하게 우리 사카구치 선생님이었나? 어쨌든 우리 일본인 선생님한테 뭐라고 했냐면 막 수업하려고 하시는데 계속해서 선생님 어디 응원할 거예요? 뭐 이런 정말 유치한 질문들을 하면서 수업을 방해했다고. 아, 선생님 어디 응원할 거예요? 뭐 일본 응원할 거예요? 뭐 한국 응원할 이런 유치한 얘기들 있잖아. 근데 이 선생님께서 좀 이제 약간 약간 빡치셨는지 아, 너무 집중을 못하고 하니까 어, 갑자기 이거 진짜 싫어합니다. 갑자기 이 분이 그 너희들 그 요새 수능에서 뭐 공부하니? 뭐 수능 공부 막 빡세게 하는데 일본어 중요하지 않은 거 나도 아는데 하시면서 수학 뭐 우리가 이렇게 얘기했겠죠. 수학 하고 있습니다. 수학 너무 힘들어요. 뭐 이런 얘기 했을 테니까 갑자기 이분이 요새 수학 뭐 배워? 이러시는 거야. 그래서 우리 경우의 수 하고 있는데요. 그랬더니 선생님 때는 경우의 수를 이 학년 때 배웠답니다. 경우의 수를 배운다고 했더니 갑자기 이분이 이렇게 얘기를 하신 거예요. 칠판에 니네 오늘 이 문제 풀 때까지 다 떠들지 말고 가만히 있어. 막 이렇게 하신 거야. 정사각형을 갑자기 이렇게 칠판에 이렇게 붙이고 있다고. 지금 갑자기 공통수학 일 하다가 이게 뭔 소리야 싶겠죠? 예. 갑자기 이렇게, 이렇게 쌓은 거야. 지금 그림을 이렇게 그리셨어. 음. 그러니까 몇 개니 이거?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. 일곱 개, 여섯 개, 다섯 개 이렇게 쭉쭉쭉 가서 정사각형을 갖다 붙이셨단 말이야. 그러면서 이것도 못 풀면 다들 조용히 해 하시면서 여기서 만들 수 있는 정사각형 포함해서 직사각형의 개수를 한번 구해봐 라고 하셨단 말이야. 이해되니? 응. 그래서 우리 소그룹으로 하니까 한 반에 한 열 명 있었거든요. 그래서 열 명의 친구들이 이제 아 이거 뭐 별거겠어 하는데 딱 보니까 어떠니? 우리가 지금까지 했던 거랑 비슷하긴 한데 짜증이 나죠. 왜 짜증이 나냐? 좋습니다. 또 이렇게 할 거 아니야. 이렇게. 아, 설마 이거 필기하고 있지 않겠죠? 필기 안 해도 됩니다. 자, 이런 친구가 있으면 우리가 또 세로축 두 개 뽑고 가로축 두 개 뽑으면 될 거 아니야. 그치? 근데 문제가 생겼어. 어떤 문제가 생겼냐면 여기에 세로축이 몇 개가 생기냐면 이런 식으로 여덟 개가 생기고요. 가로축도 여덟 개가 생긴단 말이야. 근데 문제는 지금 여기가 빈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선생님이 얘네 둘을 뽑았으면 얘네 둘을 뽑았으면 요렇게 선이 생기는 거란 말이야. 그때 얘네 둘을 뽑으면 절대로 안 생기겠죠? 여기에 생길 거니까. 그치? 그럼 이거 할 때마다 케이스 분류를 해야 될 거 아니야. 그쵸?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어, 뭐지? 분명히 문제는 간단한데 뭐 어쩌란 거지? 해서 모두가 집단 지성을 발휘해서 야 너는 일 곱하기 일짜리 세, 너는 일 곱하기 이짜리 세 해가지고 노가다를 뛰었다고. 노가다를 뛰면 무조건 실수를 하죠 또. 그래서 뭐 할 때마다 답이 틀려. 그래, 네, 이제 답답하셨는지 자식들 이것도 못하면서 지금 일본어 수업을 무시하는 거야? 하시더니 갑자기 이분이 재료를 <laughs> 수업이 이렇게 이어지네요. 다시 재료를 굉장히 유연하게 생각하셨어. 그게 뭔 소리냐? 아이고 니들은 역시 또 세로축 가로축만 신경 쓰는구나 하시면서 갑자기 우리 사카구치 선생님께서 잘 봐라 귀염둥이들아 이런 짓을 하신다고. 그러니까 우리는 벙 찌는 거죠. 뭐 하는 거지 저 양반이? 이러고 있는 거죠. 이렇게 이렇게. 점 몇 개 찍었죠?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개 찍었죠. 근데 여기 있는 점은 요 끝점과 요 끝점을 연장해서 만나는 점이라고 생각을 해봅시다. 이해가 됐나요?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개 찍었단 말이야. 그래서 갑자기 답은 십 씨 사다 이 친구들아 이렇게 하셨다. 이해가 되시나요? 어, 그래서 이날 이후로 우리는 일본어 회화 시간에 굉장히 열심히 수업을 듣고 수업을 빨리 끝낸 다음에 학원이나 학교 수행평가 수학 질문을 다 일본인 선생님한테 했어요. 이걸 보고 감동을 먹고. 혹시 보이시나요? 또 뭔가 선택하셨다는 얘기죠. 어, 열 개의 점 중에 네 개를 선택하신 거예요. 이게 뭔 소리야? 그럼 어떻게 직사각형이 만들어져요? 그러니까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도 된다는 얘기예요. 그래서 이 선생님께서 잘 봐. 얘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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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를 뽑을 건데 점을 네 개 뽑았을 때 아래쪽 두 개는 가로축이야. 그 다음 위쪽 두 개가 있겠지? 끄덕끄덕. 얘네들은 세로축이야. 어, 네? 이게 뭔 소리죠? 무슨 얘기냐면 얘네들 뽑았을 때 이 라인을 그으라는 얘기야. 이렇게. 됐나요? 그 다음에 얘네들 뽑았을 때 세로축으로 이렇게 그으라는 얘기야. 그러면 갑자기 어이구야? 직사각형 하나 생기죠. 어, 위대한 분이죠. 아, 그러니까 세로축이 아니라 재료를 점으로 바꿔서 생각할 수도 있었던 거야. 어, 그럼 선생님 아래쪽에 있는 거 어떻게 뽑아? 요거 어떻게 할 건데? 요거, 요거, 요거 어떻게 뽑으면 되냐? 요거 네 개 뽑으면 되죠. 이렇게, 이렇게. 그러면 아래 거 두 개는 가로축 이렇게. 그 다음 위에 거 두 개는 세로축. 그러면 만나는 장소가 여기겠네요. 아, 그렇구나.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니? 선생님 듣고 나니까 이게 뭐 그냥 쉬려고 들었는데 혹시 학교 내신에 이렇게 나오면 어떡하죠? 안 나와요. 걱정하지 마세요. 그리고 혹시 이렇게 발전될 수 있는 것들이 있다면 기역, 니은, 디귿으로 주어지거나 예시를 주거나 이런 식으로 출제한답니다. 그래서 너무 걱정하지 말고 선생님이랑 저지먼트 정도에 갔을 때는 재료를 좀 유연하게 파악하는 문제들은 뭐가 없는지 그런 것들 선생님이 문제 만들어 오고 기출 중에서 찾아서 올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. 선생님 아까 얘기했죠? One ear로 듣고 the other ear로 흘리시면 됩니다. 뭔 소리예요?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라고. 알겠지? 자, 지금까지 했던 내용들 중에 요거 빼고 했던 내용들은 전부 다 잘 복습하시면 되겠습니다.